아, 리플리 증후군이라는 병명이 실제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주변에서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저도 물론 겪은 적도 많이 있고, 음, 가장 무서운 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, 바로 사람인 것 같아요. 어, 모든 것은 다 질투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니까 어, 저도 많은 것들을 겪어봤기 때문에 특별히 캐릭터를 연기하는데 힘들었다거나 그런 거는 없었고, 음, 어려운 점이 있거나 좀 부족한 점이 있거나 하면 감독님께서 좀 디테일을 많이 잡아주셨고 작업하면서 충분히 감독님과 대화를 많이 나눴었고.
그 친구에게 배신을 당해본 적이 혹시 있으신가요?
아니요. 영화에서처럼 배신을 당한 적은 없었어요. <laughs> 근데 어, 이 영화를 하면서 아, 참 보이는 것만 믿지 말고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으면 안 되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이 들었습니다.
사실 은정의 역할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권선징악이나 아니면 해피엔딩으로 끝났어야 됐지만 어, 실화로 베이스로 했다는 것만으로도 저한테 굉장히 좀 무게감이 있었습니다. 그 이유는 혹시나 뭐 이 사건을 통해서 관계가 돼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폐가 되거나 누가 되지는 않았으면 하는 게 첫 번째 바람이었고요.
네, 혹시 연기호흡을 맞춰보고 싶은 또 다른 남자 배우분들 <laughs> 계신지 궁금한데요.
아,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이, 이런 데서 얘기를 해야지 기자분들이 좋아하시죠. <laughs> 아, 제 주변 분들이 요즘에 박보검 씨 좋아하시더라고요. 박보검 씨와 함께 해보고 싶습니다. <laughs>
네, 임성은 씨는 혹시 어떤 남자 배우분과 함께 호흡을 맞춰보고 싶으세요?
저는 이번 영화 찍을 때 저희 극중에 남편으로 나오신 양명헌 배우분이, 배우님이 정말 정말 남편처럼 외조, 외조라는 걸 느껴봤어요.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. <laughs> 그래서 촬영장에서 그러니까 또 좀 촬영이 추울 때 했는데 그 한파를 녹일 만큼의 이제 이 모든 스태프들한테 이제 오뎅 어묵 같은 거 따끈하게 이렇게 솥에 이렇게 해가지고 오시고 또 커피랑 또 뭐 있었죠, 감독님? 어, 또 목감기 걸릴까봐 막 계피 타서 주시고 그런 외조를 받을 수 있는 <laughs> 배우분과 작업하고 싶습니다.